2022학년도 수능 영어의 경우 연계 교재의 지문을 그대로 가져와 문제 유형을 바꿔 출제하는 EBS 직접 연계가 폐지되고 간접 연계의 비율이 50%로 하향되며 전체적인 체감 난이도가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1등급 비율이 지난해 12.7%에 비해 6.25%로 대폭 줄어들어 어려운 수준으로 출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복잡하고 추상적인 내용과 고난도 어휘로 구성된 지문이 출제되었으며 특히 선지의 길이 또한 길고 내용이 복잡해 지문 독해뿐만 아니라 선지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요구되었습니다. 따라서 빠른 시간 내에 전체적인 지문의 주제를 파악하고 나아가 빈칸, 밑줄, 선지 등의 맥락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하는 것이 관건이었습니다. 고난도 문항으로는 밑줄 친 함축 의미를 파악하는 21번, 빈칸 추론 문항의 34번, 문장 삽입 38번 문항이었습니다. 21번의 경우 밑줄 친 부분의 해석만으로는 그 함축 의미를 파악하기 어려웠습니다. 전체적인 주제를 이해하고 흐름을 밑줄에 적용하여 그 맥락을 정확하게 추론해야 하는 높은 독해 능력이 요구되었습니다. 34번 빈칸 추론의 경우 추상적인 개념이 다뤄진 고난도 지문으로 명확하게 글의 흐름을 이해하고 빈칸의 맥락을 파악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38번 문장 삽입 문항은 연결사, 지시어, 대명사 등 문법적인 단서보다는 내용적인 근거로 정답을 선택해야 하여 어려움을 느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수능에서 요구하는 독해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초중 단계에서부터 체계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단순하게 영어로 적힌 글을 우리말로 옮기며 해석하는 것에서 나아가 지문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함축된 맥락을 파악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초중 단계에서는 이러한 능력을 배양하기 위해 다양한 지문을 읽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어책, 기사, 원서 등 적절한 난이도의 많은 지문을 읽고 이해하며 스스로 정리하는 습관을 통해 독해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강조되는 것이 어휘학습입니다. 정확한 내용의 이해, 문맥 추론은 어휘 능력이 기본적으로 갖춰져야 가능합니다. 따라서 꾸준하고 지속적인 영어 어휘 암기는 영어 학습의 기초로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영어 4대 영역을 통합적으로 학습하는 하늘교육 초중등 EPS를 통해 체계적인 영어 학습이 가능합니다. 특히 다양한 주제, 길이, 난이도로 나뉘어 제시되는 영어 지문을 통해 독해력을 쌓을 수 있으며 객관식부터 주관식, 서술형으로 구성된 다양한 문항을 통해 문제풀이 감각 또한 함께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한 주 동안 공부한 단어가 정리된 교재를 통하여 꾸준한 어휘 암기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지문 분석과 꾸준한 어휘 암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독해력을 키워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